여기 위험한데요?
여기? 어?
찾았다.
좋다. 아싸, 내 이거 다 터트리고 다녀야지. 자, 자, 봐봐.
<laughs> 어떻게?
자, 자.
아, 4시야!
어?
나도 이거 해야겠다. 어, 뭐야, 뭐야.
어.
왜, 왜?
아, 뭐야 여기.
아!
아, 4시야, 그 복권 긁는 것처럼 긁는 게 아니야. 그거 중요한 거다.
아, 진짜?
어.
<laughs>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방향이 어디예요?
복권 긁는 것처럼 긁는 거야?
야, 어디야, 여기?
방향이
여기 어디야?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아무것도 없다고?
어.
다음 단계로 왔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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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됐다, 됐다.
어, 됐는데.
어, 뭐야?
오케이.
빨리 다시 해봐.
왜 아까 거기 아까 누가 뭐 눌렀어?
이거.
어?
어, 그래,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뭐야?
됐어, 됐어.
뭐였어? 어, 뭐야?
뭐야?
내가 왔어, 내가 왔어요. 어, 여기가 맞는데?
뭐야?
여기 블럭이 생성됐다 말았다 하는 건가 보네?
그런 게 있어?
어, 뭐야, 그러네. 미로네.
내신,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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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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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봐봐, 지금 이거.
어? 조약돌이 수상하다. 발판을 설치하자. 라고 돼 있는데?
아, 이거 시간마다 잠깐 해주는 건가?
어, 그런가 본데? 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발판 있는 사람.
없어요.
발판 없다고, 우리? 야, 여기 조약돌에 발판, 야, 이거 점프맵이네? 야, 제한 시간 안에 빨리 가야 돼.
어.
내신님이 한 거예요, 이거?
내가 먹었어! 얘들아, 내가 먹었어!
뭐야?
아, 뭐야?
좋아, 야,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여기야, 여기야.
아, 그쪽이야?
내신님이 한 거예요?
모르겠.
아니야, 이거 맵 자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내신님 혼자 웃는데?
아, 여기다.
올라간다.
어, 뭐야 뭐야, 짱 신기해.
했는데?
왜?
야, 아무것도 안 됐는데?
다음 단계로.
야, 진짜 아무도 모르는 거야, 이거?
여기 금불
어, 뭐야, 뭐 한 거야?
내신님이 한 거죠?
<laughs>
그만, 저 사람이 한 거라고 내가 말했잖아.
그래?
뭐 했어?
예.
아, 이 미친 조무래기 새끼야.
<laughs> 난 알았다니까? 그래서 혼자 저렇게 으 하는 거야.
왜 어떻게 한 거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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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어봐.
아, 왜 이래 웃기지?
얘들아!
어?
2초 줄게 다 튀어.
어?
2초 줄게 다 튀어.
그래?
왜?
여기만 못 올걸.
하나.
자, 다 튀어.
어, 뭐야?
이 찌밤.
아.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빨리 다시 만들어요. 이게 다 떨어졌어, 이게. 그러니까 내 말은 이게 블럭들이 다 떨어졌어.
아, 뭐야.